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낚시친구 낚벗입니다. 오늘 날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 일 목요일이고요. 오늘 온 곳은 어, 부산 기장의 칠암방파제인데, 자, 오늘 외항 테트라포드나 어, 반대편의 내항이 아닌 어, 일종의 약간 숨겨진 포인트라고 해야 될지, 요 뭐 아시는 분은 많이 아실 테지만 어, 모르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오늘은 그 포인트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오시는 길은 밑에 또 자막으로 안내를 해 드리고요. 요 자막대로 오시면은 뭐 칠암방파제 쪽은 뭐 주차할 데가 많으니까 주차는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, 그 포인트까지는 어, 영상으로 간략하게 또 안내를 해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럼 가볼까요? 가봅시다. 자, 이렇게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요. 어, 여기 이제 보시다시피 어, 장소, 이 폭이 좀 좁죠. 폭이 좀 좁고 장소가 그래 넓진 않지만, 어, 장소가 넓진 않지만, 어, 오늘같이 이제 궂은 날씨 속에서 이렇게 발판이 편하게, 발판이 편하죠, 보기에도. 어, 오늘 같은 날씨에는 여기서 낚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, 실은 이제 저 외항 테트라포드나 갯바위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오늘 오전부터 비가 예보가 돼 있고 지금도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. 여하튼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낚시한 지 한 이십 분 흘렀고요. 아직까지 입질이 없는데, 아, 비가 좀, 빗방울이 더 굵어지고 있습니다. 일단 계속해서 낚시를 해 보도록 할게요. 비가 좀 그쳤으면 좋겠는데 더 굵어지네요, 비가. 자, 지금 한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요. 어, 비가 점점 더 거세지고 있고, 파도도, 어, 지금 한두 번씩 요 위로 물이 올라와 가지고 요 위에까지요. 가지고 약간 좌측으로 지금 옮겼습니다. 자, 이제 채비를 다 들고 와서, 자, 여기서 이제 낚시를 하는데, 아, 지금 비가 지금 점점 더 거세져서 조금만 더 해보고 오늘 뭐 안 되면은, 어, 어, 철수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비가 점점 더 거세지고요. 문제는 지금 파도도 높아가지고, 어, 물이 요 위에까지 올라오네요.
낚시 조금만 더 하고, 어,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비가 점점 더 거세지고 있고요. 낚시한 지는 이제 한 시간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. 어, 한 시간 반 정도 했는데 벌써 어, 입질 한 두세 번 받았는데 너무 미세하게 들어와서 어, 정체를 알 수가 없습니다. 어떤 고기인지, 뭐 뱅에 새끼인지 술뱅인지, 어, 뽁지 같은 느낌도 나고, 어, 망상은 안 같아요.
누구인가?
망상은 좀 이제 시원한데, 여하튼 간에 아, 조금 더 해보고, 조금 더 해보고 오늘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비가 너무 거세져서, 어, 바람도 많이 불고, 어, 특히나 처음 왔던 요 자리 지금 물이 아까 한 오주에 한번 넘어왔거든요. <laughs> 겁나가지고 좀 이쪽으로 피신을 했는데, 예. 아, 일단 비라도 좀 그쳐줬으면 좋겠는데, 일단 이만 낚시를 마치려 합니다. 아, 조금 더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고요. 어, 바람도 바람인데 방금 또 천둥 소리도 <laughs> 어, 번개와 함께, 어, 천둥 소리도 들려서 살짝 겁도 나고, 어, 번개 칠 때 낚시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, 여러분. 이 낚싯대 카본이라서 큰일 납니다. 어, 이것도 아까 방금 오자마자 낚시했던 거, 이곳은 아까 물이 막 넘쳐와가지고, 어, 요 좌측으로 와서 낚시를 좀 해봤는데 지금 비가 아, 점점 더, 어, 빗방울이 굵어지고, 어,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, 자, 오랜만에 바다를 왔는데, 어, 한동안 민물 낚시를 하다가, 아, 첫날이, <laughs> 가는날이 장날이라고, 아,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.
미안해요.
아, 여기서 낚시는 마치는 걸로 하고, 아, 다음에, 어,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보신 모든 분들 즐겁고, 어, 활기차고, 어, 행복한 하루 되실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, 다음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